제가 진짜 오랜만에 힐링하려고 남양주에 밥을 먹으러 왔거든요. 근데 여기 가게 이름이 한옥에서 피자 온고재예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옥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피자랑 파스타를 판다고 해서 왔거든요. 근데 와, 오늘 수요일이에요. 수요일인데 벌써 이렇게 벌써 열두 시 오 분밖에 안 됐는데 웨이팅이 제 앞으로 열 팀이나 있어. 와, 진짜 인기 많은 곳이긴 한가 봐요, 여기가. 추! 주문 한번 해볼까요? 우리 피자 먹을 거죠? 이거 가지토마토, 이게 여기 시그니처 메뉴래요. 시그니처 메뉴 하나 선택하고, 그리고 파스타 중에서는 풍기 크레마가 여기 진짜 존맛이래요. 진짜 맛있다고 하니까 이거 하나 하고, pulled pork 토마토 이거 하고 주문을 할게요. 음. 여기가 옛날 집터였나 봐요. 여기 우물도 있거든요. 이걸 아직도 쓰시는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예쁘긴 하다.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피자 접시 많이 뜨거우시니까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겠다. 약간 발로 찍었나?
아니, 잘 찍었는데.
이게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 가지 피자인데 이게 바질인가? 아무튼 초록색 올라가 있고 그리고 가지, 토마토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약간 비건하는 사람한테도 되게 좋겠다.
음, 맞아.
그치? 약간 평상시에 제가 즐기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오늘은 이렇게 약간 힐링 겸 나온 거니까 요즘 또 저속노화 식단 유행인 거 알아요?
저속 노화?
네, 그러니까 몸을 건강하게 해서 안 늙게 하는 그런 식단이, 그래서 오늘 저희 컨셉도 약간 저속노화 식단, 약간 트렌드를 따라가는 거죠. 저도 약간 한번 try 해보는 걸로. 근데 향기 되게 맛있게 난다.
와, 우와.
감사합니다. 네. 와, 맛있겠다. 메뉴가 다 나왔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Pulled pork 토마토 파스타, 그리고 이게 가지 토마토 피자, 그리고 이게 풍기 크레마. 오늘 주문한 메뉴가 다 나왔으니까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겠다. 서지는데? 예쁘게 먹어야겠다. 이렇게 해서. 음, 맛있는데?
그래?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약간 토마토 그 소스 맛이 확 퍼진, 퍼지면서 가지랑 이 치즈랑 담백해.
음. 피자 먹으면서 조금 양심 그런 거 걱정하시면
음.
음, 음,
먹어봐도 좋지 않나. 죄책감 안 드는 맛.
음.
근데 도우 진짜 맛있다.
도우 장난 아니죠? 이 도우가 직접 빚어가지고 사십팔 동안 숙성해가지고 화덕에서 구운 피자거든요.
사십팔 시간?
네, 사십팔 시간.
오,
캐치테이블에서 봤어요.
대단.
그래서 이거를 직접 반죽을 하기 때문에 하루에 딱 정해진 수량만큼만 판매를 한다고 해요.
틈새 정보. 시그니처 먹어봐.
음, 나 이거 진짜 너무 궁금했어. 풍기, 풍기 파스타? 이게 버섯이 되게 많이 들어간 그런 파스타거든요.
응.
그리고 면도 되게 넓적넓적한 면을 사용을 했어요. 보여드려야지. 이게 면이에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완전 고소한데?
근데 내가 뇨끼인가? 그걸 안 먹어봐서 그런데 그거보다 식감 좋지.
음, 뇨끼가 엄청 쫀득쫀득한 거랑 완전 이렇게 녹, 녹는 거랑 있는데 이거는 그 중간 맛?
응.
약간 탄탄한데 씹는 식감이 되게 좋아요.
응. 음.
음, 소스가 근데 미쳤다. 버섯 종류도 하나만 들어간 게 아닌 것 같은데?
식감이 좋아.
음.
여기는 누구라도 데리고 와도.
나중에 같이 한번 와보세요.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음. 가족분들이랑.
네. 부모님하고 와도 좋고 애기들이랑 와도 되고 친구들이랑 와도 좋을 것 같고.
버섯 이, 이것도 먹어.
음. 와, 이거 소스 진짜 미쳤다.
이건
풍기 크레마? 음, 기억해야지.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장조림.
음, 음. 음. 살 찢어가지고.
음.
음.
더 부드러워.
음, 맛있어.
면이랑 따로 안, 안 넣은 거야.
음. 도우 끝부분이 되게 쫄깃쫄깃하네요.
음.
피자 도우 끝부분이. 이거 소스가 맛있어서 이 도우 끝부분에 이거 소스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맛있어요. 아, 콜라에 이 얼음잔에 레몬을 넣어주셨거든요. 콜라를 좀 따라 놨더니 이 콜라에서도 살짝 레몬 향이 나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안 남기겠는데?
다 먹어요. 그래, 열심히 일하지. <laughs> 음, 먹으면서 그거나 해볼까? 최근에 좀 바빴어요. 그러니까 삼월에는 펫페어 나갔었고 그 이후에는 이제 에어타이트 백 이제 계속 품절돼가지고 계속 공장 측하고 조율하면서 계속 신제품을 계속 만들어야 돼가지고 좀 바빴거든요. 그래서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 유튜브 촬영에 조금 소홀했거든요. 그랬더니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되게 문의를 많이 주셨어요. 이것저것 이제 많이 물어봐 주셔서 인스타그램 담당자분께서 질문 몇 개를 좀 추려서 이거 답변 좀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저한테 전달을 해주셨거든요. 저희 구독자분이신 것 같아요. 유튜브 주오 챙겨보고 있는 애청자예요. 특히 맛집이나 출장 영상 재밌게 보고 있어요. 요즘 영상 뜸한데 많이 바쁘신가요? 다음 영상은 언제쯤 업로드 될까요? 라고 주-, 말씀해 주셨어요. 이렇게 기다려주시는 구독자분들이 계시니까 되게 더 죄송한 마음이 들고 그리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드는 것 같고, 오늘 이제 이거 영상 촬영해서 빨리 편집해서 최대한 빨리 이제 올릴 예정입니다. 음. 근데 이건 들으면 되게 웃을 텐데 그 뒤에 피부도 너무 좋아 보여서 다음에 기회 되면 화장품 추천 영상도 올려주세요. <laughs> 제가 <laughs> 어 진짜 이렇게 제가 따로 피부 관리를 사실 진행은 하진 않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화장품 바르는 것도 되게 귀찮아하는 사람인데 올해 들어서 주변에서 되게 걱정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너 그러다 한 번에 훅 간다. <laughs> 걱정을 많이 해주셔서 최근에 이제 저희 쇼슐랭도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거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뷰티 디바이스 기계들도 구입을 해서 <laughs> 좀 관리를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아직도 이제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열심히 하고 있지는 네, 않은 편이에요. 그래도 괜찮으시다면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제가 쓰고 있는 이제 화장품 한번 <laughs> 소개해드리는 걸로 할게요. 음, 이거 <clears throat> 최근에 제가 이거 저희 에어타이트백 이제 상세 페이지에도 이 질문이 올라갔는데 광고 보고 좋아 보여서 출장 자주 가는 남자친구 사줬는데 간편하다고 너무 좋아해요. 혹시 다른 컬러는 안 나와요? 이라고 이제 질문 주셨는데 저희 이제 블랙 컬러도 출시를 했습니다. 음. 투 컬러로 이제 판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좀 더 다양하게 취향에 맞게끔 선택해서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저희 공식 홈페이지든 스마트 스토어든 놀러 오셔서 구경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것도 저희가 오늘 회의해야 될 내용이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흐. <laughs> 흐를 읽었어. 안녕하세요. 흐. 반려묘를 키우는 사람이에요. 혹시 탈취제 말고도 다른 제품 출시 계획이 있으신가요? 라고 물어봐 주셨어요. 그리고 다른 분은 또 다음 업데이트 상품 스포해주세요. 이렇게 올려주셨거든요. 사실 저희가 이제 반려동물 상품으로는 다음 제품은 아직까지는 출시 계획은 없고 새로운 신상품은 곧 업데이트 될 거예요.
음.
안 그래도 오늘 이제 여기서 식사를 마치고 이제 회의하려고 저희가 다음 신상 제품을 챙겨왔거든요.
짜잔! 되게 패키징도 되게 예쁘죠? 음, 백색 공방이 백 개의 다양한 매력을 가진 상품을 선보이겠습니다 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 누구에게든 어울리는 제품을 선보이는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서 이번에는 누구에게든 필요로 한 네, 데일리 양말을 출시할 계획이에요. 여자 거는 제일 많이 신는 화이트 오트밀 블랙, 그리고 남자 거는 화이트 네이비 블랙으로 출시를 할 계획이거든요. 우리가 양말을 진짜 자주 사는데 그냥 막 사잖아요, 사실은. 근데 양말 하나도 나한테 선물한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진짜 요런 패키징 하나하나 다 신경을 써서 만들었고, 누구한테든 필요한 제품이기 때문에 선물하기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약간 선물할 때도 신경 쓴 듯한 느낌을 줄 수 있게끔 이렇게 패키징을 만들어 봤거든요. 조만간 업데이트 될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마지막 질문. 이거는 너무너무 예쁘신데 대체 언제부터 예뻤던 거예요? <laughs> 이렇게 많은 사랑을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오늘 또 되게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디엠을 통해서 많이 질문을 주셨는데 앞으로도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유튜브나 디엠으로 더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도 그렇고 아니면 댓글을 통해서도 답변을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사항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음, 조미료, 인공 감미료를 사용하지 않는데 그래서 되게 건강한 음식인가 보다. 어, 맞다. 그러면 오늘 저속노화 식단 성공한 거예요, 저. 전현무님이 엄청 좋아하세요, 저속노화 식단. <laughs> 오랜만에 건강한 거 먹었다고 엄청 잘 알아.
음. 근데 진짜 건강한 맛이에요.
음.
근데 맛있어.
음. 아, 배불러. 맛있었죠?
네.
음. 여기가 하남 근처 남양주에 있는데 맞죠? 서울이나 아니면 경기도권에 있는 분들은 한 번 정도 오셔서 조금 힐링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식사 끝! 아, 이제 너무 배부르게 먹고 피자 남아서 포장해 왔거든요. 이제 열심히 먹었으니 다시 열심히 일을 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재미있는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